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한 16세기가 독일 역사상 영적으로 가장 빛나는 시기였다면 20세기 히틀러 치하의 독일은 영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전통적으로 독일 교회는 목회자가 정부로부터 봉급을 받는 국가교회입니다. 모든 목회자들이 나라의 녹을 받는 공무원인 셈이다 보니 절대 권력을 장악한 광기의 독재자 히틀러의 지배로부터 교회 목회자와 교회 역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의 몸이어야 할 독일 교회는 불행하게도 히틀러 개인의 사당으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독일 교회의 아픔이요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시대나 바른 신앙 양심을 지닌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늘 존재해 왔습니다. 비록 소수일망정 독일에서도 교회가 나치의 선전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반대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 가운데에 대표적인 인물이 본회퍼 목사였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는 고백교회를 태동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고백교회는 교회가 나치의 도구로 전락하는 데에 맞서서 오직 하나님만이 교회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신앙 부흥 운동으로서 고백교회의 모든 목회자들은 나치 정부로부터 봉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교인들의 헌금에 의존해서 살았습니다. 그것이 교회에 대한 나치의 부당한 간섭을 막아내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히틀러가 그런 고백교회를 가만히 내버려둘 리가 없습니다. 고백교회 지도자들이 체포되었고 더욱이 2차 대전 발발과 동시에 많은 고백교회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전선으로 징집되어 고백교회는 외형적으로는 와해되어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본회퍼 목사를 비롯한 소수의 남아있는 자들은 지하에서 교회 회복 운동을 계속합니다. 1939년 본회퍼 목사는 예전에 자신이 수학했던 미국 뉴욕의 유니온 신학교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본회퍼 목사를 아끼던 많은 사람들이 이왕 미국에 온 김에 망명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본회퍼 자신도 미국 망명 권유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가장 큰 후원자였던 그 유명한 라인홀드 니버 교수에게 만일 지금 내 동포와 함께 시련을 당하지 않는다면 나는 전쟁이 끝난 뒤 독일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재건하는 일에 참여할 권리가 없게 될 것입니다. 라는 편지를 남기고 오직 핍박과 시련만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독일로 자진해서 귀국합니다. 1943년 4월 본회퍼 목사는 결국 나치에 체포되었고 그로부터 2년이 지난 1945년 4월 9일 히틀러의 특명에 의해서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광기의 독재자 히틀러가 베를린 지하 벙커에서 자신의 정부였던 에바 브라운과 권총으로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기 불과 3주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때 본회퍼 목사의 나이가 겨우 39세, 참으로 아까운 젊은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본회퍼 목사의 신앙과 주님을 향한 절개가 전후 독일 교회 재건의 밑거름이 되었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메리 글래즈너 여사가 쓴 진노의 잔이라는 책 속에는 독일 상류 가정 출신에다 천재 신학자의 20대에 이미 교수로서 누구보다도 미래가 보장되어 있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가 39세의 젊은 나이에 순교하기까지 그의 삶을 일관했던 신앙 정신이 무엇이었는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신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히틀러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주인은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뿐이시라는 것이었습니다.
본회퍼 목사는 그 정신으로 39년을 살았고 그 믿음을 위해서 39세에 순교했고 바로 그 믿음의 정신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전후 독일 교회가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재물이란 돈, 권력, 명예 등 인간이 탐하는 세상 모든 것의 통칭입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가 39세의 나이에 순교하기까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모셨던 것은 그 개인의 신념으로 인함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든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2000년 전을 되돌아본다면 2000년 전 시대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오늘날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면에서 낙후된 시대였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시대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면 21세기를 경험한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자기 시대를 2000년 전으로 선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교회만은 유독 2000년 전의 초대교회가 모든 교회의 원형으로, 그리고 2000년 교회 역사상 가장 이상적이었던 교회로 기려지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가 기념비적인 대예배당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당시 교인의 숫자가 수백만 명 혹은 수천만 명에 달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개념과 규모 면으로 되돌아본다면 2000년 전 초대교회는 교회라 부르기가 민망할 정도로 초라하고 연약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2000년 전의 그 초라하고 연약한 교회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장 이상적인 교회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2000년 전에 초대교회를 이루고 있던 초대교인들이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좋은 증거입니다. 본문 32절에서 35절 말씀을 유의해 보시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우리가 지난 2주 동안 살펴본 것처럼 사도들과 초대 교인들에 대한 세상 권세자들의 위협과 핍박은 상존하고 있었음에도 기도를 통해서 창조주시요 계시자시요 섭리자이신 하나님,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계심을 확인하는 이상 초대교회 교인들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본문의 말씀처럼 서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쓰는 유무상통의 삶을 살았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유무상통의 삶이 시작된 것은 본문에 이르러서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순절날 성령 강림 이후에 이미 유무상통의 삶이 시작되었음을 사도행전 2장 43절 이후의 말씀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6개월 전 해당 본문을 함께 살펴볼 때에 유무상통의 삶의 의미, 역사적인 배경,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상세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속에서 유의하고자 하는 것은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이 인식하고 있었던 물질의 위치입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신의 재물 혹은 물질을 헌납하면서 그 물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사도들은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헌납하는 물질을 자신들의 발치, 발 아래에 내려놓게 했고, 교인들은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치 않고 그렇게 했습니다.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물질이 위치해야 될 자리는 자신들의 발치, 발 아래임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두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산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인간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물질과의 관계에서 영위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관계의 위치를 어디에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삶은 그 의미와 가치, 그리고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머리 위에 두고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갑니다. 비인격체인 물질을 머리 위에 두고 그 물질의 지배를 받고 살게 되면 인간 자체가 비인격적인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질은 본래 인격이라는 것을 갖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비인격적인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가 그 자신이 비인격적인 존재로 전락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 비인격적인 노예가 된 사람들은 비인격적인 물질을 위해서 인격체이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존재인 인간을 도구로 이용하는 뒤틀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머리 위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머리 위에 모신 사람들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인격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머리 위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인격 속에서 자기 앞에 누가 있든지 그 사람과 대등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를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 앞에 있는 사람은 그의 직책이 무엇이든 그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 사람은 경배의 대상도 아니요, 자기 욕망을 위한 도구도 아니요, 대등하게 사랑해야 할 형제요 자매인 까닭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을 머리 위에 주인으로 모신 사람의 삶 속에서만 물질은 비로소 사람의 발치에 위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자에게 물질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봉사하기 위한 수단이요 도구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머리 위에 주인으로 모실 때에만 그 사람의 발 아래에 있는 물질은 인격을 갖게 됩니다. 그 물질 위에 서 있는 사람의 인격이 그 사람을 타고 물질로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의 주머니에 동전 한 잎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리고 2000년 전 로마 황제였던 네로의 수중에도 똑같은 동전 한 잎이 있습니다. 두 동전 모두 동일한 액면입니다. 모양과 크기도 똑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두 동전의 가치와 의미마저 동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리가 만무합니다. 한 사람은 비인격적인 물질의 노예가 된 사람이요.
또 한 사람은 물질 위에 서서 물질을 주인으로 부리는 사람이기에 똑같은 동전이지만 그 동전의 의미와 가치는 결코 같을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에게 동전이 그 자신을 비인격화시키는 비인격적인 물체에 지나지 않는 반면 또 한 사람의 동전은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이 담긴 생명과 사랑의 결정체가 됩니다. 이처럼 똑같은 물질이지만 그 물질을 지닌 당사자가 그 물질의 위치를 어디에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물질의 의미와 가치 그리고 최종적인 결과는 반드시 달라지게 됩니다. 본문 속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은 하나님만을 머리 위에 모시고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재물이 많든 적든 그 재물에 매인 재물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자신들의 발치에 두고 그 재물 위에 서서 재물의 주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재물이 비인격적인 물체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숱한 사람을 살리는 생명과 사랑의 결정체로 승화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가 지니고 있던 출신 배경, 학위와 직위, 그리고 직책 등은 당시 세상의 관점에서 본다면 엄청난 재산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본회퍼 목사는 당시 거의 모든 독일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자신의 그 엄청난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나치와 타협하던가 일정 부분 하나님과 히틀러를 동시에 주인으로 섬겨야 합니다. 그러나 본회퍼 목사가 39세의 젊은 나이에 순교하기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미련 없이 버릴 수 있었던 것은 본회퍼 목사는 자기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은 섬겨야 할 경배의 대상이나 주인이 아니라 자기 발 아래 두어야 할 하나님을 위한 하찮은 도구에 지나지 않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본문 속의 사도나 초대 교인들 그리고 본회퍼 목사가 자신들에게 주어진 것들을 더 섬기고 만에 하나라도 그것을 머리 위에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였던들, 그들이 지니고 있는 것들이 결코 사랑과 생명의 도구로 승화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의 것, 비인격적인 물질을 머리 위에 두고 주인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은 자기 발치에 있는 하찮은 수단에 지나지 않고 자신들의 손 안에 든 것은 무엇이든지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해지기 때문입니다.